삼십구 번. 알카리즈미라고 하는 사람은 수학자였고 천문학자였고 그리고 어, 지리학자였어. 페르시아에서 태어난, born이라고 하는 것이 피피 형태로 쓰여져 있지 앞에 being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 생략되어 있어. 이 생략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는 구조를 설명하기 위해서 내가 얘기하는 거지 이걸 꼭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건 아니다. 중학교 때는 이 단어를 뭘로 바꾸시오라고 하는 이런 시험 문제 나오지만 고등학교 때는 그런 거 나오지 않아. 이미 그 단계는 지났다라는 거지. 지문에서 단어의 쓰임만 보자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born이라는 게 쓰였다는 거지. 피피 형태. 페르시아에서 태어난 그 사람은 결국 어떤 자리를 찾았습니다. 어디에서? Renowned, 유명한, 명성이 높은 House of Wisdom, 지혜의 집에서, 바그다드에 있는 지혜의 집에서 어떤 자리를 찾았대. 자리라고 하는 것은 물건이 놓여지는 place가 될 수도 있겠지만 사람이 놓여지는 place가 되는 거야. 사람이 놓여지면 그 사람이 그곳에서 뭔가 활동을 하겠지. 그래서 직위, 직분이라는 의미로 바뀌게 된 거다. 이 House of Wisdom이라고 하는 것은 최고의 중심이었어. 학문의 최고의 중심. 어디에서? 이슬람의 황금시대에서 학문의 최고의 중심이었던 이 지혜의 집에서 자기가 해야 될 어떤 직위, 직분이라는 걸 찾게 되었대. While there, 그곳에 있는 동안에 접속사 while 뒤에는 he라고 하는 것과 was가 생략되어 있다라고 보는데 Al-Khwarizmi라고 하는 사람이 이미 나와 있지. 그러니까 he는 굳이 쓸 필요가 없어. 비동사는 있다라는 건데 there, 그곳에라는 장소니까 이 장소만 봐도 의미 파악이 되기 때문에 굳이 두 개는 쓸 필요가 없다고 본 거야. Al-Khwarizmi라는 사람은 책을 한 권 썼는데 이 책은 설명을 해주는 책이야. 뒤에 목적어 나왔기 때문에 ing로. Hindu concept라고 하는 인도인들의 어떤 개념, 힌두는 힌두교의 또는 인도인이라는 의미로 쓰이거든. 인도의 사람들의 개념을 설명해주는 그런 책을 썼대. 어디에서? 수학에서. 수학이라고 하는 어떤 학문에서 흰, 아, 인도 사람들의 개념을 설명해주는 책을 하나 썼어. 뭐를 포함한 거냐면, 자, 뒤에 나와 있는 symbol, 상징들을 포함한 used in India for counting 이라고 하는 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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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트는 세는 거잖아. 셈. For counting가 세는 것에 대해서, 세는 것에 있어서, 뭔가를 그 셈을 하는 것에 있어서 인도에서 사용되는, 인도에서 사용되는 상징들을 포함해, 포함해서 수학이라는 학문에 흰, 인도 사람들의 개념을 설명하는 그러한 책을 썼대. 자, 여기 앞에 나와 있는 건 살짝 없애도 상관이 없겠다. 지금 보니까. 다시 간다. 알카리즈미라는 사람은 책을 한 권 썼는데 이 책은 인도 사람들의 개념을 설명해주는 책이야. 수학이라는 학문에서 이 인도 사람들의 개념을 설명해주는 책인 거고, 그리고 이 책은, 이 책 안에 있는 내용은 뭘 포함하고 있냐면 셈이라고 하는 것을 위해서, 셈이라는 것에 대해, 셈을 위해서 인도에서 사용되는 어떤 상징들을 포함하고 있대. 자, 여기는 뭐뭐 해서, 뭐뭐 하면서라고 봐도 큰 무리가 없겠다. 요 나인 부분. 그리고로 봐도 괜찮겠고, 우리가 볼 거는 형태를 보면 돼. Include 뒤에 목적어 나왔기 때문에 ing로 쓴다라고 하는 것. 인도 사람들의 개념을 설명해주고 있고, 그리고 인도 사람들이 셈을 하는 데 있어서 사용했던 상징들을 포함해서 이 수학이라는 학문 안에 인도 사람들의 개념을 설명하는 책을 썼다라고 나와 있네. 이 책은 번역이 되었어. 아라비아어에서 라틴어로 번역이 되었네. 언제 그렇게 번역됐나 봤더니만 삼백 년 후에야. 그 사람이 죽고 나서 삼백 년 후에. 이 번역된 글은, 다, 이 글은 help, 도왔지. introduce, help라는 단어는 뒤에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와도 되고 아니면 그냥 동사 원형이 와도 괜찮은 거다. 도입하는 것을 도와줬어. introduce는 동사가 지금 목적어가 필요한 동사거든. 목적어가 지금 안 나와 있지. 어디 있나 봤더니만 여기 있네. 목적어가 뒤에 있다. 목적어가 길게 나와 있기 때문에 뒤로 뺀 거야. 유럽 사람들에게 도입하는 것을 도와주었습니다. 뭘 도입해? Radical New Way라고 하는 획기적인 새로운 방식을 도입하는 거야. 뭐 하는 방식인가 봤더니만 count, 세고 수학을 하는, 셈을 하고 수학을 하는 획기적인 새로운 방식을 유럽 사람들에게 도입하는 것을 도와주었대. 이 방식은 이런 방식이야. Using, 사용하는 방식이야. What are now called, 지금은 뒤에 거라고 불리는 것을 사용하고 있어. 자, 아라비아 숫자라고 불리는 것이야. 즉 일부터 영까지 나와 있는 요 숫자들을.
These were, 이러한 것들은 이러한 것들은 훨씬 더 쉽지. 비교급 앞에 much, 훨씬이라는 의미. 자, 비슷한 것들을 보면은 still이라는 단어도 있고 much라는 것도 있고 a lot도 있고 far이라는 것도 있고. 중학교 때 많이 나왔던 거다. 고등학교 때 이런 문제 낸다는 거는 참 수치스러운 일이야. 그런 문제 잘 안 낸다. 내는 것 자체가 이상한 거야. 자, 사용하기에 굉장히 쉽습니다. 사용하기에 쉬운 거야. 뭐보다? Roman numerals, 로마의 숫자보다. 특히나 뭐에 대해서? division, 나눗셈과 multiplication, 자, 곱셈에 대해서는. 그래서 이것들은, 이 아라비아 숫자들은 결국 came to, came to는 뭐뭐 하게 되다다, 뭐뭐 하게 되다. 뒤에 동사원형 나와. be used, 사용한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아, 미안하다. 사용되어지게 되었습니다. 전 세계에서. Throughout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이라는 의미야. 뒤에 나와 있는 모든. 그래서 전 세계 모든 곳에서 사용되게 된 것입니다. 라는 것으로. 자, 이것은 아라비아 숫자라고 하는 어, Arabic numerals라고 하는 요 아라비아 숫자가 어떻게 만들어졌는가라고 하는 기원, 역사에 대한 얘기를 해주고 있는 부분이야.